비포장길? 맞다. 어제 하룻밤은 큰 도로에서 한 10분 정도 되는 이 시골길 안으로 쭉 들어오면 있는 시골 마을에서 하루를 잤다. 잤다가 아니라 재워주셨다가 맞는 말이겠지. 창고 같은 방 하나를 내주시고 거기에서 추우니까 텐트를 보시더니 텐트를 치고 자라고 말씀하신다. 안전이 최대 최대 목표인 나에게는 무척이나 고마운 말이지. 아, 드러나. 오케이. 잠깐 서서 동네 한번 쭉 보고, 내가 어제 머물렀던 동네다. 지금 시간 9시. 이제 또 상하이를 향해서 열심히 달려야 된다. 오케이, 컷.